한국도 핵무기를 가져야 한다는 주장을 놓고 국내는 물론 해외에서도 논쟁이 뜨겁다. 지난 1월 20일 세계경제포럼의 연례회의가 열린 스위스 다보스에서 중국과 일본 등 외교 전문가들은 한국의 핵무기 보유를 놓고 격론을 벌였다. 중국 칭화대 옌쇠퉁 국제문제연구소장은 통일 한국의 핵무기 보유가 중국 등 주변국의 위협이 되지 않는다고 주장했다. 그는 북한이 이미 핵무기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통일 한국이 핵무기를 가질 수밖에 없는 현실을 인정해야 한다며 설사 남한 주도로 통일이 된다 해도 통일 한국이 핵무기를 사용할 가능성은 없으며 미국이 용인하지 않을 것이라고 했다. 가와구치 요리코 전 일본 외상은 핵무기가 존재하는 한반도 통일을 일본으로서는 수긍하기 어렵다며 한반도가 통일되면 반드시 비핵화된 민주정부가 들어서야 한다. 통일 한국이 결코 핵보유국으로 가지 않길 바란다고 했다. 한국의 소위 자위적 핵무장론을 둘러싸고 한국의 핵무기 보유를 주장하는 측은 북핵의 용도를 상쇄하자는 것인데 그런 논의조차 못한 데서야 자위국가, 자존국민이라 할 수 있겠는가라고 주장한다. 대한민국의 핵보유 당부론에 대한 독자들의 이해를 위해 북핵 전문가 지상토론의 장을 마련했다. 과연 한국의 핵무장을 미국 등 주변국이 반대할 것인가, 한국의 핵보유가 일본 등 아시아 주변국의 핵 확산을 촉발할 것인지 이춘근 자유기업원 부원장과 전성훈 통일연구원 선임연구위원의 주장을 지상중계한다. 한국도 핵무장을 갖추어야 한다는 여론이 급격히 증대되고 있다. 지난 2월 25일 자는 2월 18일부터 전국 성인 남녀 1000명을 상대로 여론조사를 실시한 결과 핵무장에 관해 긍정적인 답변이 66.8%였다고 밝혔다. 반면 지지하지 않는다는 답변은 대체로 지지하지 않는다와 전혀 지지하지 않는다를 합쳐 29.1%로 조사됐다. 다른 여론조사들도 약 3분의 2가 한국 국민이 핵무장을 지지하고 있음을 보여주며 인터넷을 통해 약식으로 조사되는 경우 80% 이상의 한국 국민이 핵무장을 지지하는 경우도 보인다. 한국 국민들이 이처럼 핵무장을 선호하게 된 이유 중 하나는 물론 2010년 1년 내내 북한에 속절없이 당했다는 분노의 발로라는 감정적인 요소다. 그러나 국제정치학의 학술적 측면에서 볼 때 대한민국이 핵무장을 심각하게 고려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에 도달했음을 부인할 수 없다. 물론 대한민국이 핵무장을 결심하고 이를 실행에 옮기는 일이 쉬운 일은 아니다.
한국이 핵무기를 개발 보유하기 위해서는 우선 국제사회에 대한 약속과 비록 현실적으로는 북한에 의해 무참히 파기된 것이나 다름없는 것이기는 하지만 남북한 간에 약속했던 기본 합의서의 핵무장 포기 약속을 저버려야 하는 부담이 있다. 더 나아가 한국의 핵무장 결심은 핵확산 금지에 노심초사하고 있는 동맹국 미국의 입장을 어렵게 하는 일이 될 것이며 한미동맹을 불편하게 만들지도 모를 일이다. 한국의 핵무장 결정은 그러지 않아도 대단히 취약한 동북아시아의 국제정치와 안보 구조를 혼돈 속으로 몰아넣을 것이라는 사실은 불을 보듯 뻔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이 핵무장을 심각하게 고려할 수밖에 없는 이유들이 있다. 2009년 5월 26일 평양의 평양체육관에서 북한의 2차 핵실험 성공 자축 기념 군중대회가 열렸다. 2009년 5월 25일 일본 도쿄에서 외국인들이 북한의 핵실험 소식을 보도한 요미우리 신문의 호외판을 보고 있다. 이날 북한은 조선중앙통신을 통해 주체 98년 5월 25일 또 한 차례의 지하 핵실험을 성과적으로 진행했다고 발표했다. 우선 대한민국이 핵무장을 고려해야 하는 가장 큰 이유는 국제사회가 북한의 핵무장을 막는 데 실패했다는 엄연한 사실이다. 북핵 문제가 처음 제기된 것은 1980년대 후반의 일이었다. 공산주의 진영의 붕괴와 더불어 냉전 체제가 종식된 이후 북한은 체제 개혁이 아닌 핵무장을 통해 체제의 안전을 보장받으려 했다. 김정일 정권은 개혁개방에서 살아남을 수 없는 태생적인 한계가 있다. 그래서 국가 경제를 살리는 개혁개방 대신에 정권을 유지시키는 핵무장과 고립을 선택했던 것이다. 북한 핵을 협상에 의해 해결하겠다는 발상은 애초부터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었던 일이다. 김정일 정권은 안전을 보장해주는 확실한 방법이 제공되면 핵무장을 포기할 수 있을 것이라고 미국에 제안했다. 김정일 정권이 생각하는 확실한 방법이란 한미동맹을 끝장내는 일이다. 즉 한국을 무력 통일할 수 있는 길을 터달라는 얘기다. 북한 핵 개발을 막는다는 허무한 목적 아래 팀스피리트 훈련도 폐지됐고 주한 미군 전술핵도 모두 철거됐다. 미국은 1994년 10월 21일 제네바에서 북한이 핵개발 노력을 동결하는 대가로 경수로 발전소를 지어주겠다고 약속했다. 동결은 폐지와는 본질적으로 다른 말이다. 북한이 더 이상 핵을 만들지 않겠다고 약속하면 그것이 동결이다. 이미 핵이 한두 발 있었다면 그것을 유지하는 것이 동결이다. 미국의 북한 핵 해결 방식이 그랬다.
혹시 있을지도 모를 북한 핵 일에서 이발은 눈 감아 줄 수 있다는 것이 제네바 핵합의의 본질이었다. 이걸 우리는 북핵 해결이라고 기뻐했다. 물론 북한은 핵개발을 동결하지도 않았다. 1994년 이후 북한의 핵개발은 농축 우라늄을 통한 것이었고 그것이 다시 밝혀진 것이 2002년 10월 17일이었다. 10월 3일 북한을 방문했던 미국 국무차관보 제임스 켈리 일행은 북한 측으로부터 우라늄 농축을 통한 핵개발 계획이 진행 중에 있다는 사실을 실토받았다. 미국의 추궁에 당황한 북한 측은 그래 있다 어쩔래 더 강력한 것도 있다고 응수했다. 그날 이후 오늘까지 북한 핵으로 인한 위기가 지속되고 있다. 세상 사람들이 다 아는 육자회담이라는 것이 있다. 세계 4대 강국인 미국, 중국, 일본, 러시아와 대한민국의 북한 핵을 폐기시키기 위해 북한과 함께 베이징에서 여는 회담이다. 2003년 시작했으니 금년이 8년째인데 이 기간 동안 북한은 핵실험을 두 번이나 함으로써 명실상부한 핵보유국이 돼버렸다. 그런데 지금도 육자회담에 연연한다는 것은 웬일인가? 육자회담을 통해 북한의 핵을 폐기시킬 수 있다는 순진한 믿음은 이제 종식돼야 한다. 천안함 사건에서조차 북한을 두둔하는 중국과 러시아가 참여하는 육자회담이 어떻게 북한 핵을 폐기시킬 수 있다는 말인가? 한국은 북한 핵의 직접 피해 당사국이다. 더 이상 육자회담 참여국들의 미지근한 태도에 북한 핵 포기를 맡길 수 없는 상황이다. 대한민국의 핵무장 결단은 북한의 핵을 포기하라는 마지막 경고이며 육자회담을 지지부진 끌고 있는 나라, 특히 중국, 미국의 대한민국은 더 이상 기다릴 수 없으니 가부간 결판을 내달라는 강력한 의사 전달이다. 1998년 12월 19일자 노동신문에 실린 북한의 포스터. 북한의 미사일의 공격 대상 중에 한국에 포함되어 있음을 감추지 않고 있다. 한국 국민들 가운데 일부는 북핵이 결국 우리 것이 될 것이라고 착각하고 있다. 문제는 우리란 바로 북한이 의미하는 우리라는 데 있다. 핵무기를 보유한 북한은 통일을 위한 남북 대결에서 결정적으로 유리한 고지를 점하게 된다. 핵무기를 가진 북한은 온갖 다양한 수단으로 대남 정책을 구사할 것이다. 아직 북한이 정교한 핵무기 체계는 완성하지 못했다. 그러나 북한은 곧 정밀 타격이 가능한 중장거리 미사일, 소형화된 탄두 등 핵무기 체계를 완성하게 될 것이다.
작년 천안함 사건이 발발했을 때, 연평도 포사격 사건이 발생했을 때 많은 한국 국민은 우리나라가 북한에 제대로 무력 대응하지 못했다는 사실에 분개했다. 그래서 제대로 대응하지 못한 우리 군과 정부 당국자들을 꾸짖었다. 북한의 군사 공격에 적절히 대응하지 못해서 분개할 수 있는 지금과 같은 상황이 차라리 행복할지도 모른다. 만약 북한이 핵전쟁을 효과적으로 수행할 수 있을 수준으로 핵무기 체계를 완성한 후 천안함 사건과 같은 사건을 또 일으킨다면 그때 우리는 어떻게 반응할 수 있단 말인가? 핵무기 체계를 완성한 북한을 향해 강력한 응징을 가하자는 것은 자살행위가 될지도 모른다. 북한이 핵무기 체계를 완성하는 날, 북한이 또다시 천안함 수준의 도발을 감행한다면 그때 우리는 보복은커녕 북한에 굽실거리며 필요한 것이 무엇냐고 조아려야 할지도 모른다. 이처럼 핵무기는 절대적인 무기이며 핵무기를 가진 나라와 그렇지 않은 나라는 동등한 수준에서 전략 경쟁을 벌일 도리가 없다. 핵무기를 보유한 북한은 필요에 따라 게릴라전을 벌일 수도 있고 천안함, 연평도 포격 같은 도발을 할 수도 있고 도발의 수준을 한 단계 올려 우리나라 서해에 있는 섬 하나를 점령할 수도 있을 것이다. 핵무기 체계를 완비하고 있는 북한의 무력 도발에 대해 대한민국은 무대책으로 있는 것이 상책일 것이다. 핵을 보유한 북한과 어떻게 싸우겠는가? 북한이 핵무기 체계를 완성하는 날, 북한은 한국을 적화 통일할 수 있는 결정적 계기를 잡는 것과 마찬가지일 것이다. 미국이 도와줄 것이니 걱정하지 말라는 사람도 있을지 모른다. 그런 사람들은 프랑스의 핵무장 논리를 이해할 필요가 있다. 1960년대 프랑스가 핵무장하려 할 때 미국이 만류하며 말했다. 미국이 핵우산으로 도와줄 터인데 왜 스스로 핵무장을 하려느냐고. 프랑스가 되물었다. 만약 소련이 파리를 핵공격하면 미국은 모스크바를 대신 핵공격해 줄 것이냐고. 그럴 경우 소련은 뉴욕을 향해 보복 공격을 가할 수밖에 없을 터인데. 즉 미국은 파리를 위해 진정으로 뉴욕을 희생할 각오가 되어 있느냐고 프랑스가 물은 것이다. 북한의 핵미사일이 로스앤젤레스를 공격할 수 있게 되는 날, 우리는 우리의 핵무장을 만류하는 미국에 다음과 같이 물어야 할 것이다. 미국은 서울을 위해 로스앤젤레스를 희생할 용의가 있는 것이냐고. 미국인들은 이 질문에 대해 그렇다고 거짓말하지는 않을 것이다. 중국이야말로 북한의 핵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가장 영향력 있는 나라다. 중국 학자, 전문가 혹은 관리들에게 이 말을 하면 거의 예외 없이 그들은 북한이 독립국인데 중국이 어떻게 이래라 저래라 할 수 있느냐며 반문한다.
북한의 핵을 막을 방법이 없다는 것이다. 중국은 천안함 폭침 사건에 대해서도 북한을 극구 두둔했고 앞으로도 북한의 붕괴를 결코 허락하지 않을 태도다. 솔직한 중국인들은 이미 북한의 핵무장은 중국의 안보를 위해서 나쁠 것 없다는 논문을 쓰기도 했다. 중국이 말하는 한반도의 안정이란 남북한 체제의 영속적인 분단을 의미할 것이다. 중국의 북한 핵을 방치한다면 우리의 마지막 대안은 핵무장 결단이다. 북한의 핵무장이 북한 국내 문제라고 주장하는 것이 중국식 논리라면 한국의 핵무장은 한국 국내 문제다. 그러나 문제가 간단하지는 않다. 북한 핵무기를 머리에 인 채로 대한민국이 존립할 수 없듯 대한민국이 핵무장하는 날 중국의 국가안보도 대단히 복잡하게 꼬이지 않을 수 없을 것이다.